햇빛 뜨거운 낮에는 미지근한 바다보다 바로 여기예요. 몸 담그자마자 악! 소리가 절로 나오는 정말 추운 악근천. 제가 추위를 잘 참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너무너무 차가워서 숨 참기가 정말 어려웠어요. 여기 담부터 시작점 여기까지 왕복을 해볼까 했는데요. 손발이 얼어가지고 속도가 잘 안 나요. 그냥 다시 돌아갈까? 너무 추운데? 카메라에 뿌옇게 성에가 찰 정도예요. 프리다이빙도 해봤는데 준비 호흡 없이도 1분은 거뜬히 참는 편인데 여기서는 30초가 최선이었어요. 물에 너무 오래 있으면 저체온증 올 수 있으니 뜨거운 낮 시간에 짧고 굵게 놀기 좋은 것 같아요. 발만 담궈도 시원하거든요. 산책로도 있어서 호추도 정말 좋아하는 곳이에요. 서귀포시에서 구명조끼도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는 곳이니 안전하게 물놀이 즐기세요.